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태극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생일을 제대로 잘 알고 계시지요? 어, 음, 자기 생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칠십 년대 이전, 어, 육십 년대 이전 분들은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지요. 그때 당시에는 시계도 없었고, 어, 시계가 없었다는 말을 지금 젊은 사람들이 들으면 이해가 안 되지. 응? 요즘에 같이 시계 천국인데 뭐, 응? 눈만 돌리면 다 시계야 아마. 어? 컴퓨터에도 시계 나오고 여기 핸드폰에도 시계 나오고 그냥 막, 응? 시계 천지거든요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죠. 근데 옛날에는 시계가 없었지요. 그냥 해 뜨고 지고, 응? 해가 어디쯤에 걸려있나 그거 보고 대충 시간 예측하고, 음, 뭐 그렇게 살았던, 음, 시대죠. 어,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나마 부잣집이나 돼야 그거 이제 뭐 시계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 뭐 <clears throat> 이거 괴종시계라고나 큰 거 막, 응? 그거 이제 걸어놓고 있었죠. 어, 그리고 음, 귀신 영화에 가끔 나오잖아요. 예, 열두 시 시계, 그 시계 종소리 나는 거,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열두 번 종치잖아. 땡, 땡, 뭐 그런 식으로. 그렇게 이제 시간을 알고 그랬었는데, <clears throat> 요즘에는 뭐 시계가 너무 많으니까 정확하죠. 시간 가는 거는. 차에도 시계가 있고, 어, 뭐 거리거리마다 시계도 달려 있고. 근데 이 시계 이야기를 제가 왜 했느냐 하면은, 음, 그 생일 날짜가 조금 조심해서, 어, 신중하게 정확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밤 열두 시에 태어난 분들, 에, 이제 요런 분들이 이제 조금 이제, 에, 신경을 써야 되는 분들인데, 열두 시에 태어나신 분들, 어, 예를 들어서 열두 시 십 분, 어, 열두 시 십 분에 태어났다라고 할 경우에, 음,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어, 십육 일, 열두 시가 넘으면 이제 십칠 일, <clears throat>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됐다고 치, 치자고요. 십육 일에서 쭉 시간이 흘러가서 열두 시가 넘으면 이제 십칠 일로 넘어가지요. 그죠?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십육 일에서 열두 시가 넘으면 십칠 일로 갑니다. 분명히. 근데 이 사람이 태어난 게 십칠 일 날 밤 열두 시 이십 분생이야. 응. 그죠?
십이, 십칠 일 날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열두 시 이십 분 십칠 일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스타일로 되신 분들, 여러분들 십칠 일로 알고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응? 이렇게 돌아와서 뒤로 다시 와야 됩니다. 그 전날 시간이야. 전날 그 날짜입니다. 왜 그러냐? 열두 시 이십 분 생이라고 하면 열두 시가 넘어서 십칠 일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여기서 삼십 분을 빼야 됩니다. 삼십 분을 빼야 돼. 그러면은 이 사람은 열한 시 오십 분 생이야. 십육 일 날 열한 시 오십 분 생. 그럼으로 인해서 이 사람은, 어, 십칠 일생이 아니라 십육 일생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연유냐 하면은 육십일 년도, 천구백육십일 년도 이후부터는 지금, 음, 이게 한국이 쓰는 시간이, 음, 동경 기준점에 있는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일본 시간을 쓰고 있어요. 일본 시간. 한국 시간, 조선 시간이 아니야. 여러분 지금 시계를 보세요. 이 영상 보는 시간, 지금 여러분들 시계를 보세요. 그 시간에서 삼십 분을 빼야 정확한 한국 시간이야. 삼십 분이 빨리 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대략 삼십 분 정도. 그렇기 때문에 낮에 태어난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clears throat> 여기 예, 열두 시가 넘어가면서 태어나는 사람들이 생일을 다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어? 심지어는 예를 들어서 열두 시 삼십 분 생이라고 해도 이 사람은 삼십 분을 빼면 열두 시가 안 넘어갔기 때문에 요 날짜로 봐야 돼. 이 날짜로. 예? 예를 들어서 열두 시 뭐 이 분에 태어났다. 아니 열두 시 삼십이 분에 태어났다 라고 해도 삼십이 분이니까 이날 아니냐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어차피 그 일 분, 이 분은 오차가 어느 정도 있고 사람이 태어날 때는 그 태동 시간을 봐야 돼요. 태동 시간이라는 거는 그 사람이 세상에 태어날 때의 움직임, 자연분만인 사람들은 어, 엄마의 자궁을 통해서 머리부터 나오죠? 머리부터, 어? 머리부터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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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벌써 이렇게 나옵니다. 머리가 이렇게. 예. 이게 자궁이야. 이렇게. 예. 그러면 얘는 이미 요 빠져나오는 이 시간을 봐야 되는 거예요. 요 시간. 근데 대부분 태어나서 시간을 본단 말이야. 다 빠져나오고 나서. 어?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일 분, 이 분 상관으로 밤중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계산을 정확하게 하면 이쪽 날짜란 얘기야. 열두 시 안 넘은 날짜.
수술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예? 제왕, 제왕절개로, 어, 갑자기 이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자연분만을 하려고 하였으나, 어? 갑자기 양수가 터지고 문제가 생겨서 밤중에 가서 긴급으로 수술을 하게 됐다. 그러면은 수술하는 준비도 있고 엄마가 이제 마취도 들어가고 배를 갈를 거 아니에요. 배를 갈라서 아기를 이렇게 꺼내는 순간 여기에 뭐 열한, 뭐 예를 들어 열두 시 뭐 이십 분 정도에, 예? 꺼내서 다 이렇게 하고서 나중에 이제 대충 처리하고 나서 시간을 딱 이쪽으로 계산을 하면 틀린 날짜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수술이 들어가고 배를 열고 이렇게 꺼내는 그 순간, 그 순간을 딱 시간을 봐야지 정확히 된 거, 정확한 시간이고요. 그리고 설사 그 밤 열두 시가 뭐 이십오 분이 됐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삼십 분을 빼줘야 돼. 그러면 이 전날 날짜로 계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정확한 자기 생일을 에, 찾는 겁니다. 밤 열두 시에 태어나신 분들. 예. 그리고 또 이거를 이제 설명하자면은 어떻게 이제 <clears throat> 설명할 수가 있느냐.